닭가슴살 다이어트와 맛을 모두 만족시키는 선택. 내가 닭가슴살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블랙페퍼 향이 살짝 들어갔다길래 바로 리뷰해봄. 하림 닭가슴살 블랙페퍼인데 전자레인지에 간단히 데워 먹으면 돼. 개별 포장되어 있어서 보관도 편하더라고. 퍽퍽할 줄 알았는데 촉촉하고 부드러워서 완전 놀람. 블랙페퍼 덕분에 밋밋하지 않고 풍미도 살아있음. 샐러드나 샌드위치에 넣어 먹기에도 딱 좋음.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다이어트 식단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허닭 닭가슴살 리뉴얼 리얼 알짜 패키지 이십 팩인데 가성비가 미쳤다고 해서 바로 리뷰해봄. 구성도 대박이야. 스팀 닭가슴살, 함박 스테이크, 오븐구이까지 다양하게 들어있음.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바로 먹을 수 있어서 개편함. 맛도 담백하고 부드러워서 식감 대박임. 질리지 않는 다양한 맛 덕분에 매일 색다르게 즐길 수 있어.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닭가슴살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무항생제라니 안심하고 먹을 수 있어서 바로 리뷰해봄. 한강식품 IQF 무항생제 닭가슴살인데 냉동 보관이라 유통기한도 길고 일 킬로그램 대용량 구성이라 가성비도 좋음. 개별 급속 동결된 거라서 필요한 만큼만 꺼내서 쓸 수 있어서 개편함. 잡내 거의 없고 담백한 맛이 살아있음. 샐러드나 볶음 요리에 활용하니 딱임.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